네, 안녕하십니까. 동로사주TV 우동로입니다. 오늘은 60갑자 33번째 병신일주에 대한 본성을 분석해 보겠습니다. 병화는 화의 대표갑입니다. 신금은 절기로 입추를 나타내죠. 입추. 금입니다. 금화 교육, 병화 일지에 편재를 깔고 앉아있군요. 편재. 고전에 보면 병신일주를 우리는 외방 득자 사주다. 그만큼 급하다라는 거를 아마 상징적으로 나타낸 거고, 신금이 역마성이고요. 그 다음에 지살로는 12신살로는 지살을 나타내죠. 그래서 병신일주 남자들을 외방득자할 사주다, 뭐 이렇게 우스갯소리로 많이 하는데, 뭐 사람마다 다 틀리겠지만 병신이라고 하는 이 일주에 풍부된 기운은 화라고 하는 그런 기운과 금이라고 하는 기운이 대대하고 있다. 금화 교역의 중재자 역할을 하는 무임경이라고 하는 지장간 속에 무토, 식신이 관건인 것 같습니다. 임수는 편관이죠. 경금은 편재입니다. 병신일주를 가진 남녀는 공이 성격이 좀 급하죠. 그렇지만 그러한 본성, 마음속에 있는 본성 중에서 식신의 역할, 식신의 역할이라는 거는 토를 의미하고, 토라는 거는 화와 금의 조종자로서의 역할을 해줄 수 있는 조종자, 중재자의 역할을 해줄 수 있는 무토의 역할에 따라서 병신일주들은 편재가 잘 발현된다면 상당히 능력을 인정받을 수 있는 일주가 병신일주일 것 같습니다. 또 한편으로는 편관, 임수라고 하는 거는 임병극을 하고 있죠. 어떻게 보면 편관이라고 하는 거는 병신 일주 속에 있는 임수가 병화일간한테는 강박이나 아니면 스트레스 혹은 공포심으로 작용할 수 있지 않겠느냐. 아무리 성격이 급하더라도 임수가 득세한다면 뭐 성격은 급할 수 있어도 행동력이 나올 수 없지 않겠는가. 어떻게 보면 병신일주들한테는 이런 임수, 수라는 거는 두려움과 공포로 대변할 수 있죠. 두려움과 공포. 이러한 것들이 선순환된다면 아무리 편재가 지배하더라도 절제할 수 있는 어떤 방편으로 이용할 수 있는 것이 되지만 이게 득세한다면 상당한 두려움을 내포하고 있다. 그래도 병신일주가 자기의 본성을 잘 발현해서 사회에 적응해 준다면 제가 보기에는 무토라고 하는 식신의 역할이 키포인트가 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무턱대고 일을 빨리 처리하려고 하는 어떤 그러한 마음 속에 계획과 궁리가 서줄 수 있다면 일주 중에서 상당히 일처리의 속도가 상당히 빠른 일주가 병신일주가 아닌가 봅니다. 관건은 이 식신이 어떻게 잘 발현되느냐에 따라서 병신일주들의 어떤 일의 처리 속도라든가 그런 것들을 주관할 수 있는 본성이라고 봅니다. 마치 여름에서 가을로 넘어가는 병화의 임무는 금이라고 하는, 금은 우리가 열매로 표현하죠. 열매를 더 단단하게 하는 어떤 그 열매의 형태를 단단하게 해주는 데는 병화의 역할이 절대적이고 적절한 수의 역할도 형을 단단하게 하는 역할을 해준다. 임수는 무의식계에서 병화한테는 공포와 두려움으로 표출될 수 있죠. 이를 대범하게 하기 위해선 임수를 갖다 어떻게 조절하느냐, 그러한 것도 병신일주의 어떤 특성이 빨리 발현되느냐 아니면 그 특성이 잘 나오지 않느냐는 임수와 무토의 역할이 상당히 크지 않겠는가. 그래서 병신일주들은 대범해 보이지만 본성계에 자리 잡고 있는 임수로 인해서 소심해질 수 있는 이 임수의 힘의 크기에 의해서 소심해질 수도 있고 두려워질 수도 있는 그러한 성분과 또 무턱대고 급하게 일을 추진하려고 하는 자기의 욕망계를 극하려고 하는 그러한 기운이 조절자로서의 역할, 식신이 조절만 해줄 수 있다면 병신일주는 아마 육십갑자 중에서 최고로 일처리 속도가 빠른 일주가 병신일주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뭐 고전책에 보면은 외방득자니 아니면은 소실득자니 라고 하는 것들은 아마 제가 보기에는 역마와 십이신살로 지살로 있어서 남자인 경우에 돌아다니면서 애를 낳는 어떤 그러한 기운으로 묘사하지 않았는가. 그렇지만은 이 사람이 어떤 일을 처리하는 데 있어서는 임수와 편관, 그 다음에 식신이 어떻게 조화가 돼가지고 처리하느냐에 따라서 병신일주의 관건이 달렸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자, 병자도 자수라고 하는 지장간의 임수와 계수가 있죠. 자, 뭔가 구성하고 있는 지장간의 성분이 확연하게 틀립니다. 병화가 적응하기 위해서는 임수에 굴복을 하든지 아니면 계수에 굴복을 하든지 둘 중에 하나다. 어디에 적응하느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병자일주는 천간에 어떠한 지지가 오느냐에 따라서 구성하고 있는 지장간의 성분이 이 사람의 어떤 성향이 발현되는데 상당한 영향을 미치지 않을까. 그렇지만 기본적으로 병자는 임수의 극을 받고 있는 것은 신금도 마찬가지다. 하지만 임자와 병신은 식신이라고 하는 병화를 설기시키는 기운이 있어서 병자보다는 그래도 더 궁리하는, 더 유리한 일주가 병신일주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병신일주는 급하죠. 그렇지만 그 급함은 임수와 무토가 병신일주의 그 본성계에서 어떻게 작용하고 발현하느냐에 따라서 일의 처리 속도, 일의 마무리 속도에 상당한 영향을 미치지 않을까 봅니다. 오늘도 병신일주 사주를 법륜도에다 놓고 감명해 보겠습니다.
예, 1997년 3월 18일 음력 묘시에 태어나신 분입니다. 정축 갑진월 병신일입니다. 예. 자, 화, 화생, 토, 토생, 금, 금생, 수, 생, 목, 병화의 신금이죠. 편재, 다음 묘목은 정인, 다음 축토, 상관, 진토, 식신, 다음 정화죠. 갑목, 그 다음에 신금, 병신합수가 됐네요. 정재와 합의된 분이니까 상당히 꼼꼼하고 치밀한 면이 있죠. 목이 용신이고 화가 희신입니다. 깊게 생각하는 능력과 그 다음에 감성도 풍부하신 분이고, 또 한 가지는 정재와 합의되어 있다는 것은 상당히 치밀하고 꼼꼼하다. 사주원국에 그러한 기운도 있고요. 또 한 가지는 묘신이라고 하는 건 귀문살이죠. 상당히 예민하다. 예, 예민함도 있다. 사주원국에 이렇게 용신과 희신이 있다라는 건 어떻게 보면은 용신과 희신이 없는 사주보다는 그래도 상당히 유리한 인생이 펼쳐질 수 있는 그러한 조건을 가지고 있다고 봐도 과언은 아닙니다. 갑목이 이분의 용신입니다. 정화도, 화가 희신으로 들어와 있네요. 본인 자신이 희신일 수도 있고요. 이분은 자기가 가지고 있는 재능도 상당히 많을 수 있지만 자기가 갖고 있는 어떤 욕망계와 합의돼서 관을 만드는, 이렇게 식상관이 발달된 사람들은 어쨌거나 때가 되면 자기 사업을 진행해서 자기만의 어떤 조직, 자기만의 어떤 인생관, 자기만의 어떤 법칙을 만드는, 이렇게 활발한 법륜 구조를 갖고 있다면 때가 되면 어느 순간에 자기만의 사업체를 만들어서 승승장구할 수 있는 사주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병신일주는 그나마 진토가 식신이죠. 식신생재해주는 상당히 치밀하고 조직적인 사주 구조를 가지고 있는 청년입니다. 아무튼 제가 보기에는 일처리 속도라든가 그 다음에 본인이 가지고 있는 꿈이라든가 그러한 것들을 실현시키는데 상당한 유리한 사주 구조를 가지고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때가 되면 크게 성장할 청년입니다. 감사합니다.